수요예배 오신 모든 상봉교회 성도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이 시간 사도신경함으로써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때로는 너의 앞에 부르시면서 찬양하시겠습니다. 가사를 잘 생각해 봐 주세요. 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너는 택한, 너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 된 백성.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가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오늘부터 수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동영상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전사님들과 같이 열심히 준비해서 올려드립니다. 여러분들을 예배를 통하여서 예배의 승리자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카메라를 바라보면서 또 말씀을 전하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낯설고 어색합니다. 속히 얼굴과 얼굴을 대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할 날이 오기를 기대하고 또 우리 함께 이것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이렇게 동영상으로 예배하지만 하나님께서 새로운 또 은혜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을 예배함이 여러분 안에 기쁨이요 즐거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고 계십니까? 이 질문으로 먼저 말씀을 시작하려 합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질문을 받으면 어떻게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네, 그렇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이죠?
인도를 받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사도 바울이 아시아 지역을 중심으로 먼저 일 차 전도 여행을 하게 됩니다. 일 차 전도 여행을 마무리하고 잠시 정비하는 시간을 가진 이후에 이 차 전도 여행을 계획하는데, 이때에 이 차 전도 여행을 준비한 동기가 있습니다. 성경이 이것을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장, 어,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에 우리가 주의 말씀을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지 방문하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일 차, 이 차 전도 여행을 하게 되는 동기입니다. 그렇게 이 차 전도 여행으로 아시아 지역에 와서 일 차 전도 여행 때 세웠던 교회들, 가정, 가정들을 돌아보면서 교회를 든든히 세우게 되지요. 그래서 사도행전 십육 장 오 절에 보니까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찾아와서 함께 교제하고 또 말씀을 나누면서 그로 인해서 교회가 든든히 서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성도의 교제 또 말씀의 교제, 이 두 가지는 함께 더불어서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공동체는 더욱 든든히 세워져 가고 그렇게 아름다운 교회로 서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으로만 지금 교제를 나누고 있지만 속히 얼굴과 얼굴을 보면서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교회를 더욱 든든히 세워가는 우리 상봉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교회는 든든히 세워져 갔습니다. 교회를 돌아본 후에 사도 바울이 이제 새로운 전도지를 계획하고 새로운 곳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눈을 돌리게 됩니다. 여러분, 이 과정 속에서 사도 바울이 경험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 때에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은 잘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무슨 뜻을 가지고 계시는지 여러분의 인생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모른 채 그저 인생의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가 더욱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삶에 여러 가지 막힘 현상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어떠한 막힘인가요? 사도 바울이 고백합니다. 육 절에 보니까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아시아 지역을 돌아보면서 그곳에서도 복음을 전하지 않는 지역이 많았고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지만 성령께서 그것을 못하게 막는 것이죠.
그래서 다음 계획한 곳이 어디였냐면 칠 절에 나옵니다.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그가 비두니아라는 지역, 즉 아시아보다는 더 위에 있는 북쪽에 위치한 지역이 비두니아입니다. 이 지역을 가고자 애썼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왠지 그쪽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계획하였지만 뭔가로 인해서 막힘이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하지 못했죠. 그래서 결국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에 머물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지 못하면 계속해서 우리의 삶의 막힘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니까 일이 잘 풀리지 않는 것이죠. 계속해서 정체되는 인생의 정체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느껴진다면 잠깐 그 자리에 멈춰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찾는 것입니다. 구 절에 보니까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이 밤이라는 이 단어에 조금 묵상의 시간을 드리고자 합니다. 밤. 어두워서 어느 길이 옳은 길인지를 모르는 그러한 밤의 시간입니다. 어느 길이 진정한 올바른 길인지 진리의 길인지 알지 못한 채 그렇게 되어져 있는 상황이 바로 밤이라는 시간이 단어가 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캄캄한 밤에 길을 찾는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길이 아닌 길을 계속해서 찾아가다가 나중에서야 알게 되면 다시금 원점으로 돌아와서 새로운 길을 가야 합니다. 계속 그렇게 길을 찾고 찾고 찾는 그것을 우리는 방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 길을 계속 반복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에 멈춰서는 것이죠. 그리고 인생의 밤과 같은 이 어두운 시간이 찾아오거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데에 시간을 투자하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그 밤이라는 시간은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시간입니다. 그 밤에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나타나시죠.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마게도냐 사람이 손짓하는 것입니다. 마게도냐로 와서 우리를 도우라. 이 환상을 그 밤에 꾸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바울에게 있어서 그 밤은 인간적인 시선으로 가고자 하는 길을 막아주고 오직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만 가게 되는 어떤 축복의 시간으로 바꾸어주는 그 시간이 바로 밤이라는 시간이었습니다. 때로는 밤이 너무나 어둡고 외롭고 좌절스럽고 실패와 낙심 속에서 머물러 있을 그러한 시간일지 모르겠지만 그 밤이라는 시간은 우리를 온전히 하나님께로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환상을 통하여서 인도하셨죠. 환상이나 꿈이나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인도하시기도 하십니다. 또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응답하심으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누군가를 통해서 또 말씀을 전 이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아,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구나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이러한 많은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귀에 들려올 것입니다. 그 많은 말들 중에 어떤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일지 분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십 절 마지막에 가보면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말씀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여기서 인정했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인정했다라는 것은 바울이 환상을 보고 나중에 독단적으로 이렇게 갑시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옆에 있는 동행하는 동역자들과 그 마음을 나누었던 것이죠. 그리고 모두가 한 마음으로 그 말에 동의하였고 그러한 이후에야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썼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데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서 여러 가지 소리들이, 이야기들이 우리 귀에 전해 들어옵니다. 그러한 여러 가지 말들 중에 어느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라고 할 때에 이것이다 라고 개인적인 생각, 개인적인 또 바람에 맞는 그러한 생각을 추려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러한 것들 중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길이 진정 하나님의 뜻인지를 분명히 알기 위해서 기도하고 동역자들의 소리 모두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성령의 교통하심을 따라서 그 길을 온전히 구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인이 주어질 때에 무턱대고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결정부터 하지 말고 그것이 분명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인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때에 세월을 아낄 수 있습니다. 헛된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것이죠. 돌고 돌고 돌아 나중에는 제자리에 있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는, 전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신 만큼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이 분명히 인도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있는지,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따라가고 있는지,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분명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음을 여러분 깨달으시고 그 인도하심을 따라서 나아갈 때에 여러분의 삶은 승리의 삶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상봉의 모든 성도들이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승리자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네, 시간에 찬송가 삼백이십사 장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우리 일 절과 사 절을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이제는 어둠의 길을 방황하지 않고 삶의 길을 배회하지 않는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전진해 나아가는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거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짧은 시간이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면서 나아가도록 합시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둠 가운데 밤 가운데 거닐며 어디로 가야 될지 나아갈 바를 알지 못한 채 방황하며 혹은 엉뚱한 길로 배회하며 그렇게 인생을 허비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분명히 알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싶습니다. 그래서 낭비하는 인생, 세월을 아끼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이 매일같이 전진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에 우리가 멈춰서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능히 하나님의 손 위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